안녕하십니까. 대출을 박살내는 남자 조철민입니다. 자, 오늘은 그 햇살론 관련해서 그 재직 확인 부분, 햇살론도 대출이기 때문에 그 필수적으로 이제 금융사 입장에서는 서류를 제출하신다고 하더라도 유선상으로 이제 회사에다가 전화를 해서 재직 확인을 하는 절차가 있습니다. 대출을 이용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조금 약간 꺼림직하죠. 싫은 거예요. 이런 이제 문제점이 발생을 하다 보니까 이 금융사에서도 뭐 서류가 완벽하게 갖춰주시는 분들, 객관적으로 이 정보가 파악이 되시는 분들은 이 서류만 정확하게 제출을 하시면은 재직 확인 전화를 회사로 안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 재직 확인 없이 햇살론을 진행하는 몇 가지 경우를 말씀을 드릴게요. 자, 우선은 필수적으로 사 대 보험이 가입되어 있어야 됩니다. 사 대 보험이 없으신 분들은 해당이 안 되세요. 사 대 보험이 필수고요. 그리고 사 대 보험만 있다고 무조건 재직 확인을 안 하는 건 아니고, 사 대 보험이 있으면서 건강보험료가 정상적인 납부 금액으로 삼 회차까지 납부가 되신 게 확인이 되셔야 되고요. 그리고 근무하시는 회사가 뭐 쉽게 말해 우리가 뭐 네이버에서 그 자신이 근무하는 회사 상호를 검색했을 때 네이버 지도상에서 확인이 된다거나, 뭐 일일사나 이런 데 등록이 되어 있다거나, 아니면은 금융사에서 활용하는 기업 리스트 자체 내에 아, 그 회사 명이 등록이 되어 있다거나, 뭐 이런 어떤 정보상으로 그 회사가 있다는 게 확인이 가능해야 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조금 요건이 까다롭다고 보셔야 되죠. 이 세 가지가 충족이 돼야만 그 재직 확인 전화 없이 햇살론 진행이 가능합니다. 인터넷 같은 데 찾아보다 보면은 이 햇살론 재직 확인 없이 뭐 아무나 그렇게 진행할 수 있는 것처럼 적어놓은 글들이 종종 보이는데, 그런 내용 때문에 이제 저한테도 전화가 오셔서 다른 데서는 햇살론 재직 확인 없이 된다는데 왜 이런 거죠? 라고 이제 묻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이제 어떤 경우에는 재직 확인 없이 가능하다라는 거를 좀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